네, 백곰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미곰 다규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짤막한 번역 단편 게임을 하나 플레이해볼까 하는데요. 게임 이름은 Fool 또는 For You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어로 바꿔보면은 어리석은 또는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두 가지 이름의 의미는 게임을 하다 보면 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든 이유 중에 조작 방법 중에 재밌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일단 보시면 자, 십자키로 시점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캐릭터 이동이 아니라 시점 이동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어떤 의미인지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알 수 있겠죠? 이것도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체크라고 표시된 데는 결정키로 조사할 수 있다. 이건 조사할 부분이 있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특이한 부분이 그 옆에 있는 건데, 대화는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세이브는 없습니다. 이건 재밌는 것보다 좀 무섭긴 하지만 <laughs> 세이브가 없는 건 솔직히 말하면 재밌는 부분이라기보다는 좀 무서운 부분이긴 한데 그거보다 그 위에 대화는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대화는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게임은 실시간으로 4분이 지나면 딱 끝난다고 해요. 이게 엔딩을 보든 안 보든 4분이면 게임이 끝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보고 궁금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도대체 뭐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감이 안 잡히니까 점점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게임은 워낙에 궁금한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얘기하다가 조금 서론이 길어졌는데, 자, 그러면 서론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그럼 이제 슬슬 시작해 보도록 하죠. Fool 또는 For You 가보도록 합시다. 처음부터. 그녀가 사라졌다. 어디 있는 건지 무슨 일이 생긴 건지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녀는 줄곧 괴로워하고 있었던 걸까? 그렇다면 나는...
괜찮아. 어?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눈의 색을 다르게 한 것만으로도 아무도 내가 그 사람이란 걸 눈치채지 못할 테니까.
그렇구나. 방금 그건 꿈이었던 거야. 왜 그런 이상한 꿈을... 그녀는 지금 바로 내 눈앞에 있잖아.
이 가게 오랜만에 와보네. 4월 4일. 게다가 여긴 우리가 처음 만난 곳. <laughs> 뭔가 부끄럽네.
나 그때 세상이 다 끝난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잖아. 그땐 정말 힘들었어. 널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일단 오른쪽 아래 시간이 진짜 실제로 흐르고 있네요. 허허. 시점 이동은 이렇게 하고.
지금? 지금은 건강하지. 넌 정말 상냥하네.
그리고 조사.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만 같다. 팬케이크 좋아하잖아.
아, 맞아 맞아. 이 팬케이크. 내가 무지 좋아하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전에도 이 말 했었지. 그치만 정말로 좋아하는 건 몇 번이고 좋아한다고 말해서 솔직하게 표현해야 한다고 생각해.
아, 그거는 나도 찬성. 확실히 좋아하는 걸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내 스마트폰이다. 스마트폰. 스마트폰 없으면 안 되죠, 요즘. <laughs> 스마트폰 없으면 안 되고. 또 볼 수 있는 거 있나? 액자도 볼 수 있어. 액자 봐도 되나? 근데 이야기할까봐 <laughs> 못 깜짝아. 뭐야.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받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왜?
전화 안 받아도 돼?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다는데? 안 받았다.
남동생분 전화 아니야? 언제든 만나고 싶을 때 만날 수 있는 사이라고 해도 이야기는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는 게 좋아. 만약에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분명 후회하게 될 테니까.
어? 후회하게 될 테니까? 이건 뭔가 경험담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미안, 미안. 어쩌다 보니 잔소리하는 것처럼 되어버렸네. 분명 괜찮을 거야. 넌 상냥한 사람이니까.
잔소리랄까 중요한 얘기지.
있잖아. 너 실은 이미 눈치챘지. 무슨 말이냐니 그건 말할 수 없지만 계속 억누르고 있잖아, 너. 그래서 몇 번이고 여길 찾아오는 거 아니야?
어? 몇 번이고 여길 찾아와? 뭐지?
계속 언제까지고 움직이지 않은 채. 그치만 그러면서도 분명 뭔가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렇지. 나랑 똑같네.
아니, 아니다. 이건 다 나 때문인 거구나. 미안해.
나 때문? 뭐지?
있잖아. 왜 그러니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끝났다. 어? 아니, 일단 지금까지 본 거를 총 정리해보면은 일단 내 눈앞에 계셨던 여성분은 저와 연인 사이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계속 생각해봤는데 눈과 머리색을 바꾸는 걸로 못 알아본다는 건 아마 방송 관련 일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닐까. 이게 연예계에서 일을 하시든 아니면 이제 인터넷 방송에서 얼굴을 이렇게 내놓고 방송을 하시는 타입이든 아무튼 뭔가 그런 종류의 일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하나. 그 다음에 뭔가 상황만 보면요. 뭔가 상황만 보면 굉장히 그냥 연인들끼리 그 처음 만났던 그날 왔던 카페나 아니면 그날 이제 첫 만남을 가졌던 카페겠죠? 그 카페에 오랜만에 와서 야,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다 라면서 그냥 이야기를 하고 있는 한 커플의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면서도 뭔가 중간중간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보여요. 그죠? 그래서 근데 그 이상은 또 잘 모르겠어. 아직 엔딩을 본 게 아니라서 그런 것 같죠, 아무래도. 주변에 조사도 많이 못했어. 방금 오른쪽에도 뭔가 있었고 왼쪽에도 뭔가 있었는데 <laughs> 이 대화하는 거랑 이 아래쪽에 조금 보는 것만 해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거밖에 못 봤어. 그러니까 일단 주변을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럼 일단 다시 한번 시작해서 이번엔 그녀와 대화를 하는 것보다도 요 주변을 좀 둘러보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볼게요. 뭔가 많이 숨겨져 있을 것 같아. 다시 가볼게요. 아, 움직인다. 그러면 일단 볼 수 있는 걸 쭉 한번 돌아보면서 찾아볼게요. 일단 체크가 하나도 안 뜬다. 일단 쭉 봐야겠다. 아, 떴다. 영수증이다. 겨울의 끝자락 팬케이크, 언리얼 홀릭.
눈앞에 존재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열광한다. 그 중에는 다 하고 있으니까. 다 하고 있으니까. 라는 이유로 시작하는 사람도. 뭐 TV 같죠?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을 보고 듣고 있는 것일까? 하나의 개념을 상상을 잡으려 발버둥 치고 있는 그저 그뿐인 것은 아닐까. 그럼 여기서 진실을 한번 알아보자. 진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한다. 이번 건에 대해서 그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으면 한다. 계속 후회하고 있어. 분명 그 누구보다 가까이에 있었는데 결국 나 또한 대중들과 다를 바가 없었어. 모르겠어. 전혀 몰랐어. 정말 한심하지. 이런 걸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그건 분명 널 배신하는 행위일 테니까. 그럼 지금은 왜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간단한 이야기지. 듣고 있어? 거기 너. 너 말이야. 나? 나? 나 부른 거 맞지? 모르는 사람이 적을 정도로 그녀는 인기 인터넷 아이돌이다. 인터넷 아이돌. 아이 깜짝아. 아, 형, 뭐 하고 있는 거야? 있잖아. 제발 슬슬 눈을. 시끄럽네. 옆에도
남동생분 전화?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니야?
어? 이거 다시 볼 수 있네? 인기 많은 사람은 좋은 일만 가득하다. 라는 일이 있을 리가 없다. 또 볼 수, 이건
저기 있잖아. 나중에 또 여기 같이 오자. 약속이야.
옆에도 뭔가 대화가 지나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
있잖아. 실은 이미 눈치챘지. 무슨 말이냐니. 그건 말할 수 없지만 계속 억누르고 있잖아, 너. 계속 언제까지고 움직이지 않지.
저건 진짜가 아니다. 눈앞에 있는 그녀야말로. 어?
계속, 계속 언제까지고 움직이지 않은 채. 그치만 그러면서도 분명 뭔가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렇지. 나랑 똑같네.
이분은 인터넷 아이돌 하시는 분이셨구나.
아니, 아니다. 이건 나 때문이구나. 미안해.
미안해.
또 볼 수 있는 거.
있잖아. 왜 그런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잠깐만. 이번에도 뭔가 많았는데 일단 그녀가 누군지를 알았네요. 일단 그녀는 인터넷 아이돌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아, 그래서 눈과 머리색을 바꾸면은 모른다 그랬구나. 잠깐만, 그러면 아까 옆에 TV에서 했던 얘기도 그건 것 같고. 아, 그리고 저 목소리, TV 속의 목소리는 주인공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이 인터넷 아이돌을 하는 그녀의 남자친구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른 사람에게 말을 못하지 당연히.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얘기니까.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지금 다른 거는 많이 봤는데 지금 유일하게 제가 놓친 게 왼쪽에서 뭔가 대화가 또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그 액자였던가? 그림 보느라 옆에 대화를 제대로 못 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저 대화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뭔가 저 대화도 지금 옆에 대화, 그녀와의 대화가 이렇게 중요하니까 옆에 대화도 결코 그냥 지나가는 대화일 리가 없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옆에도 한번 볼게요. 왼쪽. 아까 오른쪽 봤으니까 다시 한번 가보죠. 형, 뭐 하는 거야? 있잖아. 제발 슬슬 눈을. 시끄럽네.
야, 저기 있는 애 무지 귀엽지 않나?
아, 그치. 근데 남친이랑 같이 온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지. 모델하는 분이신가?
어떨까?
어디선가 본 거 같은데.
진짜 유명한가 봐.
그 왜 잘 모르는 연예인은 그 개성을 감추면 잘 모르게 되잖아. 누가 누군지.
아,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고 나도 저런 귀여운 아이랑 사귀어보고 싶다.
뭔가 이렇게 들어보면 그냥 옆에서
야,
이것 봐. 감히 행방불명이래.
뭐 진짜? 확실히 요즘 갑자기 방송 안 하고 SNS도 안 올라오긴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니, 그치만 진짜 같지 않아? 활동 안 하는 건 그렇다 치고 아무도 연락이 안 되고 있잖아.
3주간 연락을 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대. 지금까지 이런 일 한 번도 없었다 그러던데?
뭐 그건 그렇지만 활동을 그만두고 싶었다거나 사건에 휘말렸다거나 뭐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왜 사과하는 거야? 사과해야만 하는 건 누가 봐도 난데.
그런 슬픈 얼굴 하지 말아줘. 내 진짜 모습을 알아봐준 건 너밖에 없었어. 고마워. 잘 지내.
잠깐만, 기다려줘. 난 아직 아무것도! 그녀를 구한다? 에? 뭐야? 그녀의 진짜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그런데도 난 아무것도 못했다. 그녀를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다. 나는 정말로 어리석다. 이래서 fool. For you와 fool이 함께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형, 내 말 들려?
잠깐만, 갑자기 왜 울고 있는 거야? 설마 여친한테 자기라도 했어? 아니면 설마 가미가 행방불명됐다는 게 그렇게 충격이었어? 뭐 그럴 린 없지. 아무튼 벌써 오후야. 슬슬 일어나. 깜짝아. 뭔가 순식간에 이야기들이 지나갔는데 잠깐 정리를 해보면 일단 카미라는 이름의 인터넷 아이돌을 하시는 분이 계셨나 봐요. 그죠? 근데 그분이 갑자기 행방불명이 되셨고 그분이 아마 우리 앞에 계신 분이 아니셨을까, 그 여성분이 아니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그녀의 진짜 모습을 알고 있는 게 나였던 거지. 남자친구였던 나. 근데 그런 이 남자친구분조차도 그녀가 사라진 이유는 아무래도 몰랐나 봐요. 지금도 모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계속 감정적으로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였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말해주거나 한 거는 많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좀 이게 그냥 예상이고 추리긴 한데 아마 그런 이야기가 아닐까.
연예계든 이제 어디든 간에 어느 순간 사라진다는 게 이게 100% 없을 수는 없는 이야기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에 주변 사람의 아니면은 그 사라진 사람의 소중한 누군가의 이야기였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뭔가 이게 계속 4분 만에 게임이 끝나니까 4분 만에 몰아치고 끝나고 생각하고 4분 만에 몰아치고 끝나고 생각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생각해봤을 때는 아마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까지 결국 왜 그녀가 사라졌는지만은 나오지 않았네요, 근데. 그리고 fool이자 for you였던 거는 이제 양쪽 다 이 주인공의 마음이었던 거네요. 어리석다라는 건 어리석은 자신을 말하는 거고 for you는 그럼에도 그녀를 위해 뭔가 해주고 싶었는데 해주지 못했다라는 그 양쪽의 이름을 다 갖고 와서 for you, fool 이라는 이름이었던 거네요. 뭔가 어느 정도는 추리를 해야 되는 만큼 계속 곱씹게 되고 뭔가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부분은 저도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굴은 안 내놓지만 방송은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그런 것도 좀 생각해보게 되고 뭐 그렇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상 4분간의 그와 그녀의 이야기 Fool for You 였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